방송인 박나래가 한남동 자택에서 수천만 원 상당의 금품 도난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어제 용산경찰서는 박나래 측으로부터 신고를 접수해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. 같은 날 박나래 소속사 관계자는 어제 박나래가 금품을 도둑맞은 사실을 알아챘고, 오늘 오후 경찰에 신고했다며 박나래가 집에 없을 때 도둑이 들어 다친 곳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날 박나래가 출연 예정이었던 엠비씨 표준에프엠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 불참한 것도 도난 사건 때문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당초 박나래 측은 몸이 안 좋다고 했으나 일각에서는 방송인 전현무와 가수 보아의 취중 라이브 방송 여파가 아니냐고 추측했습니다. 최근 전현무와 보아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박나래를 언급했습니다. 보아가 전현무, 박나래의 열애설을 두고 전현무가 아깝다는 발언을 해 누리꾼들로부터 무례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. 이후 보아는 칠 일 팬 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당사자가 없는 자리에서 언급하고 실례가 되는 발언을 한 점에 대해 박나래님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렸고, 너그러이 이해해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전했습니다. 전현무 또한 불쾌했을 상황에도 너그럽게 이해해준 나래에게 다시 한번 미안하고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며 상대가 없는 상황에서 상대를 방송으로 언급한 점, 또 그 전에 취중 상태에서 경솔하게 라이브를 진행한 점 모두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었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.